국회 정무위원회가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을 다루려고 하자 여당 의원들이 퇴장했습니다. 국회 정무위는 이십구일 전체회의를 열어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 등에 대해 긴급 현안 질의를 진행했습니다. 여당 국민의힘 의원들은 현안 질의가 상정되자 의사진행 발언을 하고 전원 퇴장했습니다. 강민국 정무위 간사는 이번 회의 소집이 정쟁만을 위한 것이라는 의심이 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김 여사 사건의 본질은 최재영 목사의 몰래카메라 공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김정숙 여사의 외유성 해외 출장을 안건으로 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같은 당의 김희곤, 윤한홍 의원도 현안 질의 안건이 정무위에 맞지 않는 사안이라고 하거나 이번 회의가 일방적인 소집이라고 규정했습니다. 대통령실 선물이 퇴임 이후 대통령 기록관으로 갈지 여부가 정해지기 때문에 따지는 시기가 맞지 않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에 야당 민주당에서는 윤 대통령이 주가 조작에 대해 엄벌한다고 했는데 퇴장한 여당 의원들은 정쟁이라고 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뉴스토마토 신태희입니다.